지금까지 지나온 것은 에벤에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습니다. 돌아보면 하나님 은혜가 아닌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저희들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은혜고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남은 인생도 예수 잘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충성하고 살겠습니다.
저를 권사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기도는 열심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렇게 나아가고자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남은 인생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권사 직분을 받을 때 너무 부담스러웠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았는데 벌써 명예권사가 되었습니다. 지난 삶을 되돌아볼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이었음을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남은 인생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면서 노력하며 살겠습니다.
삶 가운데 지금까지 동행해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오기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교회에서 두 번의 졸업식을 합니다. 고등학교 때 졸업 한 번 하고 이제 나이 들어서 <laughs> 마지막 졸업식을 합니다. 근데 오늘 목사님 말씀 들어 더 낮은 데로 가라고 졸업을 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더 낮아지겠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여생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앞으로 뭐 기도생활, 봉사의 생활 계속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제가 인생길을 가면서 넘어야 할 허들들이 너무 많았는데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강릉성결교에서 이때까지 하나님 이렇게 오게 하여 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하나님 저희들 지켜주시고 강릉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너무 좋아요. 너무 주일에 오는 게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평생 하나님이 주신 그 달란트로 섬길 수 있었으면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쭉 제가 필요할 땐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기도 열심히 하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가는 날까지 하나님 아름답게 이쁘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하나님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더 충성하지 못하고 교회에서 열심히 하지 못한 거 아쉽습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신 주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2026년도에는 더 힘내가지고 기도와 봉사에 힘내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권사 직분을 받을 때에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제대로 사명을 감당할까 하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일을 뒤돌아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명예권사란 주일의 마침표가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래서 기대되고 자랑스럽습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쓰러지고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확실히 느끼며 살아왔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권사 직분 받고도 25년 세월 동안 이렇게 하나님 지키고 건강하게 지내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까지 각고의 어려움들도 있었지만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건강함과 축복의 귀함이 삶으로 만들어주셔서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삶도 더욱 깊은 사랑 가운데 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